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살아갈 삶에 대해서 지금 마지막 단락이고 두 장 남았습니다. 한 장 남았습니다. 정, 우리가 지금 정신적으로 고통받는 문제들은 오늘날도 오늘날 처음 생긴 것도 아니다. 인간의 본성을 변화, 본성은 변함이 없기에 인간은 예나 지금이나 같은 문제로 고통을 받는다. 이런 정신적인 고통을 미리 겪어보고 깨달아 후대 사람들은 같은 고통을 겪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적는 글이 고전이다. 소로 또한 정신병에 관해 언급하며 고전이야말로 최고의 정신치료제라고 말한다. 어, 치료제라고도 했네요. 어제는 예방하는 거라고 했거든요. 음. 그 당신이 사-, 어, 젊은 날의 소중한 시간, 어, 이제 소로가 얘기한 고전을 이제 보겠습니다. 당신이 젊은 날 소중한 시간을 바쳐 몇 마디 남아 고전 어휘를 공부하는 것은 충분한 가치가 있는 일이다. 이 어휘들은 거리의 천박함을 넘어서서 당신에게 영원한 암시와 자극을 줄 것이다. 농부가 자신이 주워들은 라틴어 몇 마디를 기억하고 되뇌어보는 것은 결코 쓸데없는 짓이 아닌 것이다. 월든 백오십사 쪽에서 고전을 읽고 그 철학에 푹 빠져 있다가 나오면 나도 모르게 정신이 개운해지는 느낌이다. 마치 몸살에 났을 때 병원에서 링거 주사를 맞으며 기분 좋게 푹 자고 나온 느낌이다. 우리 몸에만 좋은 음식을 먹이고 좋은 운동을 시켜줘야 하는 게 아니다. 정신도 똑같이 건강한 음식을 먹이고 건강한 운동을 시켜줘야 한다. 그게 바로 독서와 글쓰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도, 어, 이렇게, 어, 고전, 성경도 어제도 얘기했죠. 계속 어제 똑-, 똑같은 얘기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이천 년을 이상을 살아남은 책인 거죠. 이천 년 이상. 신약만 이천 년이니까 어, 엄청난 고전이죠. 그 수많은 책들 가운데 살아남은 고전들, 여러분 한번 읽어보십시오. 로미오와 줄리엣, 뭐 이런 소설 다 좋습니다. 여러분, 그 펠레스, 펠로폰네소스 전쟁사, 지금 제가 벽돌 깨기 책하고 있는, 어, 까라마조프의 형제들, 뭐 이런 것들 한번 읽어보십시오. 저도 그, 그것을 처음 보면 잘 모릅니다. 근데 계속 읽고 되씹어보고, 어, 계속 생각을 하면, 어, 그 우리가 책을 보고 생각하는 게 목적인 거죠. 책을, 아, 다른 생각하면서 책을 읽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어, 우리가 독서를 하는 목적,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어, 한 구절이라도 계속 되씹어보면서 읽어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정신과의 치료사입니다. 예방을 할 수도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나는 오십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천오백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오십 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그 다음에 웰 에이피 자격증을 취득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다. 다섯 번째, 나는 고명환 아카데미 일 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따릉이 만물상의 사장이 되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모든 물건들을 고쳐주고 교체해 주었을 때 그분들의 삶이 윤택해졌고 난 그것을 보고 행복함을 느꼈고 더 나아가 이것을 시스템으로 정착시켜서 기술을, 지식을 전달했고 또한 이것을 어, 상품화해서 어, 이것을 판매하였고 그 판매 수익의 절반을 어, 고아원이나 어, 양로원에 또한 독거노인들을 위해서 생활하는데 사-, 활용했습니다. 여러분, 보일러를 수리해 주거나 뭐 배관 물 새는 거 뭐 이런 것들을 다 수리해 줘가지고 다 모든 사람들이 행복한, 어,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돈이 없어서 수리 못하는 일이 없는 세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